이 온도 올라가는 게 좀 덜 올라갈 겁니다, 아마. 엔진 온도가.
일단 잡소리가 없어졌어. 예, 없어졌어요.
쿵쿵 쿵 없어졌네. 한 번씩 이제 시운전 나가겠습니다. 지금 제트윙 달았는데 한번 보고, 아니, 얼굴은 안 나오시니까요.
네, 괜찮아요.
소리 많이 없어졌네.
좀, 예,
부드러워졌죠, 차가.
그러네.
얘가 이제 출력이 좀 올라가면서 변속도 되게 부드럽게 돼요.
음,
그리고 엔진 출력이 좋아지면 진공 형성이 잘 돼서 브레이크나 변속이나 이렇게 부드럽게 잘 넘어가요.
음,
쭉 밟으시다가 저 코너 살짝 돌면서 내리막이거든요.
음, 음,
거기서 한번 엑셀 한번 띄워보세요. 쭉 가시다가 이게 탄력 운전이 잘 될 겁니다. 아마 밀어주는 것도 잘 되고,
전방에 연속으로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차가 ECU가 조금씩 학습하면서 연비도 차근차근 올라갈 거예요.
음.
한 평상시에도 에코 모드 놓고 다니시나요?
이렇게 놓고 다녀요.
에코 모드보다는 어디 갔지?
예,
누르는 게?
예.
컴포트 놓으시는 게 나아요.
아, 그래요?
예.
아, 이게 연료가 이게 그래요?
아니에요. 시내 주행이나 여기서 우회전 들어가시면 시내 주행 할 때 좋은 거고, 시내 주행할 때 안 좋아요.
어, 어, 그래요? 아, 아, 안 좋은 거요?
고속 주행할 때만 좋고, 시내 주행할 때는 컴포트가 제일 나아요.
어, 이게요?
예.
어, 그래요?
연비도 더 잘 나오고요. 변속될 때도 약간 울컥거림이나 이런 게 싹 없어지실 거예요, 아마.
덜하네.
예.
음,
여기서 꾹 한번 밟아보세요. 끊기는 느낌 없으시죠?
음, 그 느낌은 있네요.
그러니까 뭐랄까 이제 중간에 꾹 밟으면 약간 얘가 주춤했다 넘어가는 그런 느낌 없으시잖아요.
예, 그런 게 있었는데요.
예.
없네.
왜냐면 이제 공기 흐름 자체가 하나의 그냥 물 흐르듯이 사장님 발에 반응에 맞게끔 저기서 우회전 들어가시면 돼요.
음, 음.
반응에 맞게끔 이렇게 조절이 되는 거예요. 왜냐면 언덕이나 이런 데서 이제 힘 받을 때 쭉 밟아주면 얘들이 공기가 중간에 끊기거나 좀 딸리면은 울컥 한번 저기 하거든요.
그렇죠. 약간 해잖아. 그 들어간 느낌.
하는데, 예, 그 증세를 보려고 그러는 거예요. 여기서는 지금 요 이제 시내 주행할 때, 여기 운전할 때는 연비는 안 보거든요.
음,
그 흐름 자체 그거를 다 체크를 해야 되거든요.
그렇죠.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거만 잡아주고, 끊김이 있으면 공기를 조금 더 높여주든가, 이제 그거를 좀 큰 거를 넣든가 작은 거를 넣든가, 아니면은 좀 더 줄이든가, 그렇게 이제 그걸 조절을 해야 되기 때문에, 예, 그래서 이제 테스트 운전을 한번 직접 해보는 거예요.
음, 음. 아, 그래서 그런 거예요? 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이렇게 타시다가도 실제 이제 주행 운전 하시면서 이슈가 학습하면서도 약간 어느 중간에 끊기는 구간이나 이런 게 조금씩 있을 거예요, 아마.
음, 그래요.
그런 거 얘기해 주시면 저희가 정확히 캐치해 가지고 바로 잡아줄 수 있으니까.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
그거는.
그렇죠.
지금 운전하시는 건 마음에 드시죠? 차 나가는 거는.
괜찮아요. 예.
과속
이 온도 올라가는 게 좀 덜 올라갈 겁니다, 아마. 엔진 온도가.
일단 잡소리가 없어졌어. 예, 없어졌어요.
쿵쿵 쿵쿵 없어졌네. 한 번씩 이제 풀었다 다시 조이면 또 자리 잡히면서, 예, 여기서 이렇게 한 바퀴 도시면 됩니다.
어, 어. 그래요. 여기서 우회전인가요?
방지턱이 있습니다.
운전감이나 이런 건 되게
왼쪽 커브에
좋아, 좋아요.
괜찮으시죠?
주의하세요.
네, 좋아지셨죠? 이게 2.5 엔진이 제일 잘 맞아요. 공기만 조금만 넣어줘도.
제가 또 차에 민감하니까 제가 이제 그런 부분 있으면 말씀을 드릴게요.
이쪽으로 이제 좌측으로 가시면 돼요. 다 끝났으니까. 예, 해주시면은 저희가 이제 개선을 해드릴게요.
예. 그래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예.
네.